게이트 열립니다. 혼합 3등급의 1400m 10경주입니다. 전체 고른 출발 속 안쪽에서 6번 원더풀 제트가 선행을 노립니다. 바깥쪽으로 9번 콩나물과 8번 용비서울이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2번 프레시맨, 외곽에서는 11번 매직 스트롱이 선두권 뒤쪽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선행은 안쪽 6번 원더풀 제트입니다. 바깥쪽으로 9번 콩나물이 2위까지 올라서면서 6번 원더풀 제트와 9번 콩나물 두 마리 격차 1마신차 반마신차 사이입니다. 바로 뒤쪽 안쪽으로 8번 용비서울, 바깥쪽으로는 11번 매직 스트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5위는 2번 프레시맨, 6위는 3번 국대파이터, 7위는 바깥쪽 7번 드림 아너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중하위권 4번 히어로삭스와 1번 파워 빅토리, 가장 뒤에는 5번 토스카이와 10번 에클레어 퓨리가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6번 원더풀 제트와 바깥쪽 9번 콩나물, 여전히 두 마리가 반마신차의 간격으로 선두권 점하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2마신 뒤에서 11번 매직 스트롱이 3위까지 올라왔고 안쪽으로 8번 용비서울이 4위로 뒤쫓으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6번 원더풀 제트를 넘어선 바깥쪽 9번 콩나물, 이번 경주 콩나물이 가져갈 수 있을지 콩나물이 단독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2위권 싸움이 치열합니다. 안쪽에 6번 원더풀 제트를 넘어선 8번 용비서울, 그 안쪽으로는 1번 파워 빅토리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9번 콩나물을 앞세우고 2위권 8번 용비서울, 바깥쪽 추입해 나오는 7번 드림 아너가 바깥쪽 3위권 도전해 나오면서 9번 콩나물과 드림 아너 그리고 용비서울까지 2, 3위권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